오늘 마크는 무엇인지 아십니까?
네, 엑스레이를 끼고,
오늘 마인크래프트는 X-ray 리소스팩을 사용할 건데요. X-ray는 흙이나 돌과 같은 블럭들을 투명화시켜 광물들만 보이도록 하는 리소스팩으로 혼자 게임할 때나 친구들이랑 재미로 사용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여러 사람들을 즐기는 서버에서 X-ray 리소스팩을 사용할 경우는 핵으로 간주되지만 오늘은 X-ray 리소스팩을 적용해서 마인크래프트 최종 보스인 엔더 드래곤까지 잡아보려고 합니다. 단 X-ray를 해제하지 않고 계속 적용한 상태에서 엔더 드래곤을 잡으려고 합니다. 시작 시작 시작! 어, 일단 아래 오 뭐가 많아. 일단은 어, 철 보이는 곳으로. 저기 아래 몬스터가 보이는 건 <laughs> 동굴이 있다는 뜻이겠죠?
네.
하지만 이 이런 그지 같은, 아니 이걸 좋다고 해야 되냐 그지 같다고 해야 되냐?
그건, 어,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지.
아, 일단은 광물 캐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이걸 끼고 다닌다는 게 지금 제다 저거 뭐라고 해야 되지?
그쵸. 구별이 안 가요. 어,
유리같이 생겼습니다. 오, 살짝 내려가니까 광물 천국이네.
철, 저기 있다.
어, 저 동굴에 왔습니다. 내가 내려왔던 길이 어디지?
안 좋은 놈 발견!
어, 찾았고요. 지금 부싯돌을 얻고 싶은데 뭐가 자갈인지 모르겠습니다.
네.
자갈이 뭐야? 자갈 가져와! 아, 뭐가 부싯돌이야? 아, 찾았다. 뭔가 매트리스 보는 것 같네.
매트리스를 봤어?
아니? 매트리스 대충 어, 매트리스 공간에서 사는 그런 영화 아닙니까?
아닌데요? 전혀 아닌데요?
저거 뭐야? 왜 상자가 있어? 지옥 거식인가?
어?
아, 잠깐만. 어, 어, 여기 지옥 거시기에 금블록이 두 개나 있군요. 어. 아야.
아,
오!
아, 이거 방패가 왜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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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나가! 나가!
예.
아, 여기 또 어디야? 어, 식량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 내려가 보겠습니다. 다이아 대충 서른 개만 캐겠습니다. 지금 제 앞에 다이아가 저기 몇 덩이냐? 캐봐야 좀 알겠습니다. 일단 최소 열 개는 넘어 보이는데, 자, 요거 엄청 많이 모여져 있는 다이아 한번 캐보겠습니다. 몇 다이아인지.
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 개.
에?
<laughs> 세상에 열다섯 개가 박혀있다니. 다이아 스물다섯 개 조금만 있으면 음, 저는 지옥 가도 되겠습니다. 지옥 가서도 편할 것 같아요. 바스티온이나 요새 같은 거 찾기 편할 것 같습니다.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바스티온이란 요새에는 상자가 있기 때문에 상자는 아까 그대로 보였거든요. 상자로 토대로 쫓아가면 되지 않을까. 음, 다이아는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. 이제 지옥 가겠습니다. 바로 앞에 용암이 있어서.
이거 나중에 지옥 들어가고 나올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흑요석 몇 개 좀 캐가겠습니다.
뭐, 네. 지옥에서 netherite를 캐실 건가요?
굳이 캘 필요가 있, 있을까요? netherite는 굳이, 아, 그래도 엑스레이를 활용할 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전 이제 지옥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부터 북쪽으로 가겠습니다. 제 경험상 북쪽에서 진귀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가지고 절대 그 어떤 나라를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.
네.
어, 고대잔에다. 근데 캐기 귀찮아서 그냥 안 캐겠습니다. 엑스레이 활용하는 것도 좀 좋긴 하겠지만 귀찮네요.
네.
고대잔에 가까이 있는데 그래도 엑스레이니까 한번 캐볼게요.
어, 나는 아까 안 캤는데? 그럼 내가 뭐가 되는 거지?
그래도 모처럼 엑스레이 쓰는 건데 한번 캐봐야지. 손이라도 대봐야지. 근데 앞날이 좀 깜깜한데요? 아!
<laughs>
저 뭐야, 찾은 것 같은데? 어? 요새 발견했습니다. 요새는 저기 울타리가 보이네요.
울타리는 왜 보이죠?
폐광에서 나무 울타리가 보였듯이 울타리는 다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
폐광의 나무 울타리를 본 적이 없는데요? 네.
근데 네더 요새 울타리가 이렇게 많았구나.
바스티온이 있는데요, 여기?
어, 바스티온이요? 털어요.
예? 털다가 제가 뒤질 것 같은데요?
그럼 좌표 뿌리고 가.
예, 내가 한번 털어볼게. 오, 바로 있어, 미친!
여덟 개 모았습니다. 이제 요새에서 떠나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. 그냥 야금야금 금조각 해가지고 거래해서 엔더진주를 얻는 방법이 있는데요.
네.
아, 지금부터 그냥 금조각을 캐면서 가겠습니다. 어어어어, 더 구하고 가고 싶지만 열세 개로 만족하겠습니다. 그지같은 지옥에서 빠이빠이. 자, 이제 던져보겠습니다. 아, 얘랑 단둘이 배타인 건 개기분 나쁘다. 너 내려. 고개가 왼쪽으로 자동으로 돌려줘. 뭐야 이거.
<laughs> 뭐하냐? 뭐해?
아니, 야, 나 오른쪽만 볼래. 아, 야.
<laughs> 뭐해, 뭐해. 여기네.
어, 좀벌레가 있는 돌도 저 투시되나 본데? 빨간색 점들이. 뭐야 이거 Minecraft. 이거 폐광이랑 좀 섞였다. 어디 있는 거야? 보면 엑스레이를 쓰고 있는데 왜 못 찾는 거냐? 아, 여기 있구나.
어우.
오이씨, 뭐야, 더러워. 오. 아, 오늘 에임 좋구만.
예. 어, 뭐야?
예, 수고하세요.